삼십오 절 말씀, 에바다라는 말씀으로 우리 구역 모든 가정 위에 하나님 열어주시는 역사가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 간단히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삼십이 절 말씀, 삼십이 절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사람들이 귀먹고 말 더듬는 자를 데리고 예수께 나와 안수하여 주시기를 간구하거늘. 아멘. 그러니까 말 못하고 못 듣는 사람이잖아요. 귀먹고 말 더듬는 사람. 그런데 그 사람이 스스로 예수님께 온 게 아니죠. 사람들이 그 사람을 데리고 예수께 나와서 안수해 주기를 뭐 했다는 겁니까? 간구했다라는 거거든요. 구역 모임이 이런 역사가 있는 곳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 혼자 신앙생활 하는 게 아니라 나 혼자 할 수 없을 때가 있거든요. 기도를 하고 싶어도 기도가 안 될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 구역 식구들이 그 사람을 위해서 기도해 주면, 함께 기도하면 그 심령을 어디로 데리고 간 거냐면 예수님께 데리고 가는 길이다라는 거거든요. 마가복음은 그런 사건이 많습니다. 마가복음 이 장에 보면 중풍병자가 있거든요. 그런데 그가 스스로 예수님 앞에 나온 게 아니죠. 네 사람이 중풍병자를 데리고 왔는데 예수님께 갈 수 없으니까 지붕으로 올라가서 지붕을 뚫었거든요. 그리고 그 중풍병자를 달아내렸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우리 구역 식구들이 구역원들을 놓고 같이 기도해 주는 것이, 그러니까 예배를 참석하지 않아도 신앙생활에 어려움 있는 사람들을 놓고 기도해 주는 것이 구역 식구들을 데리고 누구한테 데리고 가는 거냐면 예수님께 달아내는 것과 같은 거라는 거죠. 그래서 기도하면, 자, 그 다음부터는 누가 일하냐면 우리는 기도로 맡길 뿐이고 역사는 누가 이루시냐면 자, 예수님이, 하나님이 이루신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그 일을 하는 곳이 어디냐면 구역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한 사람이 모이든 두 사람이 모이든 같이 기도해 주는 것이 그런 능력의 역사가 나타나는 곳이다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저는 다른 교회 헌신 예배를 가면 다른 교회 이야기를 안 합니다. 왜냐하면 가가지고 다른 교회 이야기할 이유가 없죠. 무슨 이야기 하냐면 우리 교회 기도 제목 가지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런 기도 제목이 있었는데 하나님 이렇게 응답해 주시더라. 그리고 우리 교회 이런 일이 있었다라고 뭘 자랑하겠습니까? 우리 교회에서 기도해서 해결받은 거, 기도해서 응답받은 거, 자, 그런 얘기를 나누고 같이 기도 제목을 나누는 거거든요. 그러면 성도 여러분, 저 여러분들에게도 하나님이 그 은혜를 지금도 계속 뭐해 주셔야 돼요. 역사해 주셔야 돼. 근데 하나님 언제 역사하시냐면 구하는 자에게 주신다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 구역 식구들이 다시 구역 모임을 통해서 이 일을 이루는 귀한 역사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랬더니 오늘 예수님이 그 따로 데리고 가셔가지고 오늘 보면 우리 동네 이야기로 좀 추접스럽죠. 손가락을 양 귀에 놓고, 그리고 혀에다 뭐합니까?
귀에 놓고 침을 뱉어 귀에 패 해가지고 이렇게 됐다. 이게 이해가 안 돼, 저는 지금도. 아니 그냥 혀를 잡아주시면 되지 왜 퇴 해가지고 <laughs> 손을 대셨을까? 그러니까 이게 이제 어떤 분들은 내가 네 귀 고칠 것이다, 네 혀 고칠 것이다 그러거든요. 그런데 어떤 의미인지는 좀 감은 와요. 왜냐하면 저희 아버님이 뇌경색으로 쓰러지셔서 그냥 이게 누워만 계시는 거예요. 누워만 못 움직이셔요. 다 굳어가지고. 뭐까지 굳어버리냐면 혀도 굳더라고요. 여러분, 혀가 굳는 것이 이해가 되십니까? 혀는, 그러니까 이빨은 빠져도 혀는 뭐 합니까? 이게 살아있다고 그러잖아요. 그런데 마비가 오니까 혀도 굳어요. 그러니까 혀를 풀려고 어떻게 하냐면 아 하라게 해가지고 혀를 이렇게 잡아 당깁니다. 계속 잡아 당겨요. 그러니까 어떤 의미인지는 알겠어요. 그런데 예수님이 지금 그렇게 하시면서 뭐라고 부르셨냐면 에바다 하셨다는 거거든요. 에바의 뜻이, 에바다의 뜻이 뭐라는 겁니까? 열리라는 뜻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성도 여러분, 기도의 문이 열려야 돼요. 믿음의 문도 열려야 돼요. 응답의 문도 열려야 돼요. 근데 뭐 할 때 그 일이 이루어졌냐면 처음부터 에바다 해주십시오 이렇게 나온 건 아니죠. 그냥 뭐 했어요? 어, 귀먹고 말 더듬는 사람을 예수께 데려와가지고 안수해 주시를 뭐 했다는 거예요? 간구만 했어요. 근데 에바다는 누가 하셨다는 겁니까? 예수님이 하셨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기도는 우리가 하고 역사는 누가 하시냐면 예수님이 하시는 거지요. 그 일을 하라고 우리를 뭐 하냐면 그 구역에 붙여주신 것이고 여수성은교회에서 함께 신앙생활하도록 붙여주신 거거든요. 그러니까 다른 사람 아픈 게 남의 일이 아니에요. 우리는 한 몸이잖아요. 한 몸. 그리스도 안에서 한 몸이 되었거든요. 그러니까 다른 사람의 아픔이 누구 아픔이에요? 나의 아픔이에요. 다른 사람의 고통이 누구 고통이냐면 나의 고통이에요. 그래야 성도는 뭐 해줄 수 있어요? 기도해 줄 수 있죠. 같이 아파해 줄 수 있죠. 그러니까 교회라는 게 그런 곳이거든요. 다른 사람 막 힘들고 아픈데 내 일 아니니까 나는 안 아파. 이러면 이제 실은 한 몸이 아닌 거죠. 성도 여러분, 손가락에 티가 들어가면 손가락만 아파요? 아니면 몸 전체가 아픔을 느껴요? 전체가 아픔을 느끼는 거거든요. 성도, 그 마음이 우리 가운데 있을 때 에바다의 역사는 더 크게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삼십사 절 삼십오 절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하늘을 우러러 탄식하시며 그에게 이르시되 에바다 하시니 이는 열리라는 뜻이라. 그의 귀가 열리고 혀가 맺힌 것이 곧 풀려 말이 분명하여졌더라. 아멘. 그러니까 에바다라고 했더니 풀려지고 열려지고 풀려졌다. 귀가 열려지고 혀가 풀려졌다는 거죠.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귀가 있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에바다의 은혜가 있어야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지는 귀가 열려요.
아무리 말씀을 전해도 안 들린 사람들이 있거든요. 그런데 처음 와서도 그 말씀이 들려지는 사람이 있어요. 그러면 이제 그 말씀이 마음판에 떨어져서 능력이 나타나는 거죠. 성도 여러분, 아무리 예수 이름을 부르고 싶어도 안 불러져요. 여러분, 진짜 위기 가운데 처하면 예수 이름, 하나님 이름 부를 것 같습니까? 안 불러진다고요. 이게 풀려야 돼요. 풀려. 풀려야 부를 수 있어요. 부르면 된다는 거거든요. 우리가 기도해 줘서 이렇게 열리고 풀리는 역사를 이루는 우리 모든 구역 식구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성경 사도행전 십육 장 이십오 절 이십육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한밤중에 바울과 실라가 기도하고 하나님을 찬송하며 죄수들이 듣더라. 이에 갑자기 큰 지진이 나서 옥토가 움직이고 문이 곧 다 열리며 모든 사람의 매인 것이 다 벗어진지라. 아멘. 그래서 기도해 줘야 뭐예요? 풀리고 열려진다는 거거든요. 구역 식구들 중에 교회를 나오고 싶어도 못 나온 사람들이 있어요. 무엇에 묶여서? 생활의 문제에 묶여서 못 나와요. 교회 나가버리면 장사 안 되면 어쩌냐? 근심 걱정이 많이 갖고 묶여서 못 나온 사람들이 있어. 그러니까 뭔가에 묶여서 못 나온 사람들이 있거든요. 그런데 바울과 실라가 기도하고 찬송했더니 뭐 했다는 겁니까? 풀려지는 역사가, 열려지는 역사가 일어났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성도님, 기도와 찬송에 어떤 능력이 있어요? 열고 푸는 역사가 있어요. 성도님, 그래서 우리가 가끔 저는 이게 예배 인도하다가 깜짝 놀랄 때가 있거든요. 아, 코로나 때부터 시작해가지고 한 사 년, 오 년 안 나왔어요, 교회를. 근데 계속 기도는 하지요. 왜냐면 우리 요람의 이름이 올라가면 기도를 계속 하거든요. 그러니까 요람에서 이름이 지워지면 아, 이분은 이제 더 이상 안 오실런갑다 하고 타주로 이사가고 이러신 분들은 지우거든요. 그러니까 여수에 있는 한은 이름을 잘 안 지웁니다. 그런데 어, 그분이 왔어요. 왔어. 그러니까 딱 예배 드릴 때 보면 딱 앉아 있어. 그럼 깜짝 놀라는 거예요. 왜냐면 와, 하나님 드디어 뭐 해주셨다는 거예요. 풀어주신 거예요. 풀어주신 거. 뭔가에 묶여 있다가 풀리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성도 여러분, 우리도 뭐 해주셔야 되냐면 누군가가 뭐 해줘야 돼요? 기도해 줘야 돼요. 그 예배 드릴 때도 그 사람 생각하면서 예배 드리면 하나님이 그 사람을 뭐 해주시냐면 풀어주시는 역사가 일어난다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성도 여러분, 이게 먼저 돼야 돼요. 그러니까 가족구원 할 때도 하나님 에바다로 풀어주십시오. 열어주십시오. 어둠에 묶인 것을 뭐 해달라고? 풀어달라고. 열어달라고. 그래야 그 심령에 뭐가 열려요? 마음의 문이 열리는 거거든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이렇게 열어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과 똑같은 사도행전 십육 장 삼십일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이르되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하고. 아멘. 그러니까 주 예수를 믿으라 이 말하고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마다 이 말하고 같은 말이거든요. 그러니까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가 구원을 받고 주의 이름을 믿으면 구원받는 역사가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요나가 불순종해서 하나님이 고기를 보내가지고 뭐 해버립니까? 삼켜버려요. 근데 요나가 거기서 기도하니까 하나님이 뭐하고 말합니까? 물고기의 명령에서 요나를 뭐 해놓으라고 그래요? 토해놓으라 그러거든요. 그러니까 열어주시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성도님 이렇게 기도와 찬송의 능력이 있다는 거죠. 그래서 저 여러분들이 바울과 실라 두 사람이 기도한 거잖아요. 그런데 능력이 나타났어요. 우리 구역에 두 사람이 기도하면 능력이 나타납니다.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 나도 그들 중에 있으리라 라는 말씀을 믿고, 힘들고 어려운 시대지만 우리 구역 식구들이 이렇게 한 달에 한 번이라도 아니면 주중에 한 번이라도 모여서 함께 기도하면 그은혜가 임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예배 끝나고 나면, 이제 설교 끝났거든요. 예배 끝나고 나면 구역끼리 모여서 지난주에 저한테 보낸 기도 제목 있죠. 구역장 예배인도자 저한테 보내준 기도 제목이 있거든요. 제가 아침마다 읽으면서 아멘 하거든요. 그 기도 제목 가지고 기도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모이면 먼저 뭐하고? 찬송하고, 그리고 뭐 해야 돼요? 기도하시고, 그리고 함께 기도하고, 그리고 가셔야 돼. 예배 끝났다고 도망가면 안 돼. 우리 부목사님하고 저 저 밑에 기다리고 있을 거예요. 모임 안 하고 가면 이제 우리 부목사님 오늘 기분이 안 좋아요. 왜냐하면 그거 아세요? 지금 코에다 화장지 꽂고 지금 어, 사역하고 계시는 거? <clears throat> 비염이 많아서 건조하니까 이제 실비줄이 터진 모양이에요. 어, 그러니까 지금 코를 막고 있거든요. 어, 근데 저는 보여. 여러분들은 알았어요? 몰랐어요? 알았어요? 왜 이렇게 좋은 교회예요, 그러면. 왜냐하면 그게 보인다는 것은 그냥 보이는 게 아니에요. 다 안 보여. 어제 화분 내려놨더라고요, 여기 화분. 아, 이제 시들어서 좀 내려놔야겠다 그랬는데 무엇은 안 내려놨냐면 화분만 내려놓고 받침은 안 내려놨어. 그러니까 일불 때 올라보니까 받침이 이렇게 덩그러니 있더라고. 화분 없는 받침만. 그러니까 봤어요, 안 봤어요? 일부 예배 오신 분들은 봐야 돼, 봐. 이게 덩그러니 있는 걸 봐야 돼, 안 봐야 돼요? 봐야지. 보였을까요, 안 보였을까요? 안 보여. 아무도 안 치웠어. 누가 치웠게요? 내가 치웠지. 안 치운 게 문제라는 게 아니라 보인 내가, 본 내가, 보여진 나애가 치워야 된다는 거야. 그러니까 성도는 그게 은혜거든요. 누가 안 한다고 뭐라 할 것이 아니라 보인 내게 뭐가 임한 거예요? 은혜가 임한 거예요.
다 본 게 아니에요. 그 사람의 아픔이 다 보인 게 아니에요. 나에게 보였으면 아, 하나님이 나보고 기도하라는 거구나 라고 기도하면 돼요. 근데 내가 만약에 와가지고 아니 어제 청소한 사람들 모여봐. 아니 이거 요거 놔두고 왜 안 가져갔어? 왜 이따구로 일하는 거야? 이러면 돼요, 안 돼요? 안 된다는 거거든. 근데 우리는 그 짓을 하고 있어요, 안 하고 있어요? 하고 있어. 그러니까 이렇게 하지 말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시거든요. 보여주시면 그걸 가지고 뭐 한다는 거예요? 기도하는 거예요. 그 사람의 부족함이 보여. 그러면 그걸 말하는 게 아니라 그걸 덮고 뭐하며 기도하며 그 사람이 변화되기를 기도해야 하는 거죠. 기다려달라는 거죠. 그러면 에바다의 역사는 항상 우리 가운데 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늘을 누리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오늘 또 모임하시고 찬송하고 기도하고 사진 찍고 기도 제목이 또 보내고, 이거 이제 계속 해야 돼. 계속 그렇게 보내시기를 바랍니다. 이번 주에는, 다음 주에는 안 보낸 구역은 제가 이제 광고 시간에 어디 구역이 안 보냈습니다 라고 광고를 하려고요. 그러니까 그렇게 협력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구역을 세워주시고 우리 예배 인도자 구역장들을 통하여 섬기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 일이 참 힘들고 어렵습니다. 혹은 속상한 일도 많습니다. 그러나 이 일을 감당케 하신 하나님께서 이 일을 통해서 우리에게 에바다 해주시고 은혜 주시고 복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 믿음으로 끝까지 그 사명 감당하게 하시고 우리 구역들이 모여서 함께 기도로 하나님께, 예수님께 간구할 때 하나님께서 에바다로 응답해 주시고 또 풀어주시어서 주의 전에 나와 예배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